이거는 또 다르게 비유를 하면, 요즘 이제 컴퓨터나 이런 걸로 비유를 하면, 우리가 이제 그, 어, 컴퓨터에 뭐 여러분들 그런 거 아시죠? 뭐 악성 코드라 그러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냥 이 악성 코드가 이렇게 뭐 어떤 클릭을 하면 거기에 탁 달라붙어 가지고 내가 원치 않는 그런 이제 화면이 팍 뜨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컴퓨터 환경을 오염시키는 게 바로 이제 이런 악성 코드인데, 이런 악성 코드가 많아지면은 컴퓨터가 작동을 잘 안 합니다. 이렇게 더뎌지고 또 막 뭔가 그 에러가 많이 나고 컴퓨터가 이제 작용하는 데 있어서 되게 문제가 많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이 뭐 일종의 바이러스 같은 그런 것들이 이제 많아지면 컴퓨터가 제 역할을 못 하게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좋아하고 싫어하는 마음도 이 컴퓨터의 바이러스하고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컴퓨터, 아까 말했던 그런 이제 악성 코드가 있으면 이 악성 코드가 이제 컴퓨터를 쓸데없이 돌아가게 한다 이 말이에요. 제가 이제 제 컴퓨터가 얼마 전에 좀 그런 적이 있었어요. 이게 보니까 가만히 컴퓨터를 하나도 쓰지 않는데 그 씨피유나 이런 이제 그 돌아가는 게 거의 한 오십 퍼센트가 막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컴퓨터를 쓰는 아무 뭐 어떤 창을 열거나 뭐 컴퓨터를 작용하는 게 아닌데 이 계속 한 반 이상이 그냥 막 돌아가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보면은 그렇게 되는 거는 컴퓨터를 외형적으로 보면 안 쓰이는데 이게 실제로는 그 안에서 이런 악성 코드가 작용해서 계속 컴퓨터를 돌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쓸데없이. 그러니까 안 돌아가도 될 상황인데도 계속 돌아가게 만드니까 컴퓨터가 계속 이제 그렇게 되고, 실제 내가 필요할 때 해야 될 때는 이 과부하 걸려갖고 잘 안 돌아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걸 이제 좀 아는 사람한테 이 코드를 싹 제거를 하니까 이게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던 게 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그런 잡다한 게 붙어 있는 게 안 써도 될 에너지를 그만큼 쓰게 만든 거예요. 그 컴퓨터를 돌아가게 <laughs> 만든 거죠. 근데 여러분들 마음에도 이런 탐욕이나 좋아하고 싫어하는 이런 마음이 있으면 괜히 안 써도 될 컴퓨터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랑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막 생각이 돌아가서 쓸데없는 에너지도 많이 소모하게 되고 또 그 컴퓨터가 잘 돌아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우리 마음이 그러니까 계속 버벅거린다 이 말이에요. 뭘 판단하려 해도 판단도 안 되고 계속 헤매게 된다 이 말이죠. 근데 이제 이 악성 코드를 제거하면 컴퓨터가 어떻게 되면 소위 말해 최적화되는 기능이 있어요. 피씨 최적화라고 하는 이런 이제 기능이 있어요. 그걸 통해서 이제 이런 악성 코드를 제거하고 그 피씨를 이제 컴퓨터를 한다면 그거는 그 컴퓨터가 굉장히 쌩쌩하고 이제 그 작동하기에 굉장히 좋은 최적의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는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돌린다거나 이렇게 작동을 하면 컴퓨터가 아주, 어, 잘 돌아가게 되겠죠. 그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마음도 이런 이제 번뇌들이 이 탐욕이나 성냄이 작용하면 원래 내가 하고자 하는 목적에서 이 마음이 작용을 잘 안 하게 됩니다. 이 일종의 탐욕, 좋아하고 싫어하는 마음의 일종의 악성 코드나 비슷해요. 여러분 마음을 계속 이렇게 헷갈리게 만들고 계속 이렇게 판단하는 데에서 판단을 못하게 만들어요. 흐리게 만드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는 뭘 판단할 수도 없고 계속 마음은 버벅거리기만 하는 거고, 그러다 보면 이제 뭔가 계속 생각은 하는데 판단이나 결정을 내릴 수 없는 그런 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걷어내는 작업, 마음을 최적화시키는 작업이 바로 이런 알아차림 수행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평소에 이런 생각들이 자꾸 이렇게 벌어져 갖고 막 이렇게 거미, 거물망처럼 막 이렇게 얽히기 시작하면 나중에는 막 감당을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생각이 벌어지기 전에 순간적으로 이 현재에 자꾸 머물고 생각이 발생하지 않는 이 훈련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러면 현재 이 순간에 머물게 되고 현재에서 내가 보는 거기에서 몰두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사물을 이런 그 소위 말해서 바이러스 없이 이런 악성 코드 없이 있는 그대로 최적화된 상태에서 컴퓨터가 작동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마음 상태에서 이런 게 그 쓸데없는 거품들이 싹 걷어지고, 이 거품이라고 하는 건 쓸데없는 생각들을 이야기합니다. 생각, 그리고 과거 미래를 돌아다니는 생각들, 이런 좋아하고 싫어하는 거에 바탕을 둔 생각들, 이런 것들이 싹 걷어지고 지금 이 순간에 보이는 그거를 있는 그대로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는 훈련이 된다 이거죠. 그렇게 보는 것은 우리가 실제를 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는 개념이 아닙니다. 개념이라고 하는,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환상과 비슷해요. 이거는 실제로 잡으려고 하면 없어요. 실체도 없어. 그냥 막 생각으로만 존재하는 그런 게 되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의 관계에서도 실제 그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닌데 우리가 오해를 하기 시작을 하면 그냥 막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한다. 실제 미워하는 것도 아닌데 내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또 무시한다. 그러면 그 무시한다는 그 생각이 실체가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그게 막 벌어지면서 사람을 하루 종일 괴롭게 만들고 사람을 미치게 만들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실제가 아니라 어떤 생각으로서 벌어지는 건데, 우리가 이제 이런 거품을 걷어내고 아까 말했듯이 수행자의 영역에 머물러서 보기 시작을 하면 이런 이제 그 환상, 개념, 그 거품 이런 게 아니라 실제 우리 삶에서 일어나고 있고 실제 벌어지고 있는 그거를 알게 돼요.
이거는 실제 상황이란 말이에요. 실제 상황. 내가 예를 들어서 누구를 만나서 기쁜 마음을 내는 건 이건 실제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내가 누구하고 만나서 화가 나고 있는 건 이것도 실제 상황입니다. 내가 맛을 볼 때 맛을 느끼는 것도 실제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그거에 대해서 생각들이 계속하고 뭐 이거 생각 이런 거는 실제라기보다는 그냥 관념이다. 이거예요. 생각의 흐름일 뿐이다. 그래서 이제 이런 현재를 보게 만들고 실제를 보게 하는 것이 또 이런 어, 알아차림의 힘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알아차림이라고 하는 것은 또 우리가 이제 지금 이렇게 직면한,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이 아니라 지금 현재 발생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것을 이렇게 자꾸 이렇게 마주하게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보통은 보면 현재 내가 부딪히는 이것에 두려워서 도망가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내가 이 현재 부딪히는 우리 삶에 이렇게 직면을 하게 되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이 도망가기만 피해가지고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계속 원인은 그대로 있으면서, 그러니까 문제는 그대로 있는데 그냥 단지 이래 피하고 도망가는 걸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어떤 사람이 이제 자기 이제 마누라하고 이제 좀 사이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 사람이 하는 방식이 가까이 이제 가급적이면 피하는 거죠. 그 마누라를 피하고 또 만나서 뭐가 자꾸 잔소리를 하면 저 말하는 여자는 공이다, 오온이다 <laughs> 이렇게 바라보면서 그 문제를 자꾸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 자기 마음은 편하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그게 올바른 불교 수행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 문제에 직면하는 게 아니라 도망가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물론 그렇게 해서 마음이 편해질 수 있잖아요. 그죠? 마음이 편해지면 그 다시 문제에 직면해야 됩니다. 그 문제에 직면해서 어떻게 하면 이 원인이, 왜 이런 문제가 생긴 원인을 찾고 그 원인을 자꾸 해소를 해 나가야 그 근본적으로 해결되거든요. 근데 계속 저거 공이다. 저, 저건 실체가 없다. 그러면 그 마음으로 말라 살아. 헛개비하고 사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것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근원적인 문제 해결은 안 되거든요. 근데 이런 알아차림은 사실 용기도 필요합니다. 이거는 문제에 직면해야 되거든요. 우리는 사람들은 대체로 보면 자기가 자기한테 있는 문제를 도망가려고 하고 회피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 쳐다보면 아무것도 아니야. 알고 보면 그냥 그게 생각의 흐름일 뿐이지 실제 그런 문제가 존재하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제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직면하기를 싫어하고 도망가는데, 이런 알아차림을 하다 보면 수행을 통해서 이런 문제에 직면하는 힘이 생깁니다. 그거에 마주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이거죠. 그죠? 마주하고 그거를 이제 두려워하거나 싫어하는 마음을 내지 말고 그냥 그거에서 뭔가 배우려고 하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지혜를 개발하려고 하면 자기 삶에 큰 이익이 되거든요. 근데 이걸 자꾸 도망가기 시작을 하면은 평생을 도망 다녀야 돼요. 근데 왜 내가 여기서 고통을 받고 싫어하고 힘들어하는지 이거를 원인을 이해를 해야 되고 그 문제를 이제 발견을 하게 되면 우리가 그걸 극복을 할 수 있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우리가 또 이런 알아차림 수행의 또 하나의 큰 면입니다. 도망가지 않고 직면하는 거다, 말이죠. 문제를 직면하는 거. 그런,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가 이제 이 수행을 하는 거에서 마음이 보통 이제 제가 이제 이, 이런 알아차림 수행을 이야기했을 때 제일 또 많이 보는 모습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이제 지금까지는 자기 마음을 보는 기회가 없었어요. 예? 여러분들이 뭐 거울을 맨날 쳐다봐야 저, 여러분 얼굴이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까지는 거울이 없었어요. 이 알아차림이 바로 여러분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거든요. 근데 이런 거울이 없이 살다가 어느 날 거울을 보니까 자기 얼굴이 너무 추한 거야. 자기 모습이. 아, 막 질투도 너무 많고, 어? 아만도 많고, 막 남의, 남이 잘된 꼬라지를 못 보고, 또 남에게 베푸는데도 인색하고, 그러니까 질투도 막, 그러고 막 이 집착도 많고, 화도 많고, 짜증도 많고, 막 이런 걸 보면서 스스로가 막 이렇게 거부감이 생깁니다. 처음에는. 이런 자기 모습을 보면서 하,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근데 제가 어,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자기 처음 자기 모습을 대면했을 때, 내면의 모습을 대면했을 땐 그런 생각을 가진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여러분이 뭣도 모르고 이제 얼굴에 때가 잔뜩 묻어 있는데, 이제 이건 닦아내면은 씻고 세수도 하고 이제 목욕도 하고 이렇게 닦아내면 다시 깨끗해지게 돼 있어요. 근데 그 이제 깨끗해져 가는 그 과정에서 처음에 더럽다고 해서 외면하면 영원히 깨끗해질 수가 없잖아요. 그죠? 처음에 조금 자기 모습이 보기 싫은 모습도 있고 안 좋은 모습이 있다 하더라도 그거를 직면해야 돼요. 받아들이, 그걸 직면하고 그걸 인정을 하고, 그러다 보면 이거를 이제 그, 그 대상에 대해서 싫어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도망가려고 하지 마라 말이에요. 그러면서 거기를, 그거를 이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다 보면 거기서 배움이 일어납니다. 아, 내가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렇게 안 해야 되겠다. 이건 이제 지혜가 생기는 거거든요. 또 뭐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런 건 내가 또 나한테 이런 문제가 있구나. 이걸 또 극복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자기의 문제를 발견하면서부터 이제 사실은 수행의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선사어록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중생을 알아야 부처가 된다 이거예요. 예? 중생을 모르고 어떻게 부처가 되냐 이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문제가 있다, 자기한테 있는 번뇌 이런 거를 이해를 하고 그 번뇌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지혜가 생기는 거지. 그냥 뭐 가만히 있는데 지혜가 생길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이해를 하면 그 자기한테 안 좋은 모습을 두려워하거나 도망칠 필요는 없다 이거죠. 그거에 대해서 싸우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다 그거를 버리려고 하거나, 아, 이건 내가 인정하기 싫어, 이건 내 모습이 아니야. 왜 너, 여러분 모습이 아니야? 여러분 모습입니다. 그거는 좋든 좋은 모습이든 나쁜 모습이든 여러분이 살아온 삶의 흔적입니다. 그게. 그걸 뭐 여러분이 이 팔이 마음에 안 든다고 팔을 잘라낼 거예요? 어떡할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기한테 있는 그 모습을 인정을 하고 그거를 개선을 하면은 그건 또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얼굴은 바꿀 수 없지만 우리가 이제 이런 외형적인 이런 얼굴은 바꾸기 힘들지만 내면의 얼굴은 확 바꿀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의 그 문제를 그런 이제 잘못된 거를 다투려고 하거나 싸우려고 하지 말고 그 문제를 어, 그러니까 직면해서 그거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이 불교 수행은 다투지 않는 수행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비록 자기한테 허물이라고 해도 그걸 허물을 비난하고 욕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배워야 된다 이 말이에요. 지혜를 개발하는 쪽으로 활용이 돼야지, 그것을 막 나는 왜 이럴까, 나는 못난 인간이야, 나 같은 인간은 죽어야 돼, 뭐 이렇게 이제 자기를 비하하고 학대하고 이런 거는 어리석은 짓이다 이거죠. 아, 나한테 이런 문제가 있구나. 그러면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되지? 이런 건 내버려두면 위험하다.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이런 걸 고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접근을 해야지. 하, 나 같은 인간은 죽어야 돼. 내가 이 살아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 이런 것들은 문제 해결에도 아무 도움도 안 되고 오히려 더 문제를 크게 만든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 이런 알아차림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발견하게 되고 자기의 어떤 그 안 좋은 모습을 보게도 될 수도 있는데, 그런 걸 통해서 그거를 싫어하거나 도망가려고 하거나 그거하고 싸우려고 하지 말아야 말이에요. 이거 버리려고 하는 것도 싸움이거든요. 어? 너는 사라져, 없어져, 이건 다툼이다 이거예요. 그러지 말고 그걸 이렇게 어루만지고 이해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 네가 이런 문제가, 나한테 이런 문제가 있구나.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내가 이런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느냐. 이해를 통한 어, 극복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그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 이런 자학하거나 그런 거는 이제 수행에 하나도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자기 그 문제와 다투지 말라. 이해를 하도록 노력해야지 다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학교 다닐 때도 공부를 해봤지만 이제 알아차림이라고 하는 게 어떤 면에서는 이제 정신이 또렷또렷한 상태를 이야기하거든요. 여러분들 학교 갈 때도 뭐 공부를 할 때 멍청하게 이제 막 이렇게 그 밥 먹고 나서 식곤증이 올 때라든가 졸음이 올 때라든가 또는 뭐 잠자고 일어나서 정신이 흐리멍텅하고 이럴 때는 뭔가를 하려고 해도 그게 어때요? 뭔가 이렇게 공부를 하려고 해도 머리 들어오질 않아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정신이 딱 차려지고 또릿또릿할 때는 뭐 어려운 문제를 풀어도 풀리고 뭐 뭘 단어를 외워도 잘 외워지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이 알아차림 수행은 현재에 머물고 과거 미래로 돌아다니는 생각을 생각을 멈추고 현재를 단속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정신이 깨어나야 됩니다. 잠자고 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정신이 잠자고 있는 상태에서 깨어있지 않으면 언제 또 우리 생각이 과거나 미래로 돌아다니고 생각으로 벌어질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깨어있는 정신을 가져야 되는데 그런 깨어있는 정신을 가지다 보면 우리가 막 이 우리 마음이 정말 잠들어 있던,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잠자고 있던 마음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정신이 또릿또릿해지고 눈빛도 반짝반짝해지고 머리도 아주 총명해지는 그런 상태가 돼요. 잠자고 있던 모든 감각이 깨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를 봐서 옛날에 한 개밖에 하나도 알기 힘들었던 마음이 나중에는 막 한순간에 열 개를 알고 백 개를 알고 이렇게도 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또렷한 정신이 되게 되면 이게 이제 지혜를 깊게 만듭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상상도 하지 못하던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을 해요. 과거에 흐리멍텅하게 이제 잠, 잠에서 깨서 흐리멍텅할 때 보는 것과 정신이 바짝 차려질 때 보는 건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의식이 이제 명료해지면서 과거에 이제 어, 잘 없었던 지혜도 생기게 되고 그런 것이 이제 바탕이 돼서 이제 우리 마음의 문제를 어, 깊이 들여다보기 시작한다 이거예요. 보통 우리가 여러분은 한 수밖에 못 봐요. 여러분 마음의 수를. 화가 나면 화가 나는 거 보는 정도, 이 정도로 보는데 나중에 이제 여러분이 지혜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것이 왜 일어나는지 그 원인을 추적해 들어가서 정말 근본적인 원인까지 추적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 세상에서 왜 생노사가 일어나는지, 왜 이거 우리가 죽어가는지 이거를 찾아 들어가는 게 뭐예요? 십이연기잖아요. 그죠? 왜 생노사가 있느냐 이거죠. 생이, 노사가 있는, 늙고, 죽, 늙고 죽어가는 이유는 태어났기 때문이다. 태어나면 왜 있느냐?
업이 있기 때문이다. 업은 왜 있느냐? 가, 취착, 갈애 뭐 이런 식으로 쭉 가서 근본적으로 이제 어리석음 때문에 이런 게 발생한다는 걸 발견했죠. 열두 수를 봅니다. 그러니까 이거 수로 따지면 이 바둑으로 치면 열두 수를 보는 거죠. 그죠? 그렇게 깊이 통찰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흐리멍텅한 정신을 가지고 한, 한 수만 보다가 아이고 머리 아파 못하겠다 이래 돼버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정신이 깨어나기 시작을 하면 이 그 우리 삶의 본질에 대해서 치고 들어가는 힘이, 그거를 뚫고 들어가는 힘이 어마어마하게 강력해집니다. 그러면 자기가 이전에 몰랐던 그 아주 표면적으로 알고 있던 것이 점점 점점 깊이 들어가서 나중에는 그 우리 삶의 아주 근원적인 문제까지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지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알아차림의 힘에 비례해서 지혜도 강력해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 알아차림이라고 하는 것은 정신을 현재 이 순간에 머물고 있는 그대로 보는 연습, 생각을 배제하고 생각 이전의 상태다 이거예요. 생각이 벌어지기 이전에 딱 우리가 어떤 직관적으로 사, 어떤 사물을 포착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생각이 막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이 직관적으로 아는 이런 것들이 자꾸 이제 많아지고 그거, 그런 깨어있는 정신이 많아지다 보면 우리 마음에서 이제 지혜가 생기게 된다 이거죠. 그 지혜가 생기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 정신이 또렷하게 깨어있다 이거죠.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이제 우리 마음이 마치 컴퓨터로 치면 이제 컴퓨터가 작동하기에 최적의 상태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최적의 상태가 됐을 때는 원하는 걸 다 할 수 있듯이 우리 마음이 이런 또렷하게 깨어있는 상태가 강해지면 이거를 자기가 원하는 데 기울일수록 그냥 기울인 대로 다 됩니다. 실제로 저는 학교 다닐 때 이런 수행을 해봤기 때문에 이, 그, 이런 사띠의 힘이 공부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는 걸 내 몸소 많이 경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깨어있는 정신에서는 이제 일단 번뇌가 없, 어떤 다른 잡다한 생각이 아니라고 여기에 자기가 공부하는 거에 몰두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다른 사람이 몇 시간 하는 걸 한 시간만 해도 할 수 있어요. 아주 짧은 시간에 할 수도 있고, 또 생각이 비어져 있기 때문에 아이디어도 아주 잘 떠오릅니다. 여러분 생각이 많으면 오히려 아이디어가 떠오를 것 같지만 그렇지도 않아요. 창의적인 건 오히려 생각이 비어졌을 때 잘 떠오릅니다. 제가 이건 좀 자랑을 가끔 하는 것 중에 하나, 난 대학원 논문을 딱 일주일만 썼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내가 수학을 평소에 잘했던 것도 아니에요. 그냥 뭐 저는 좀 농땡이였기 때문에 수학을 그렇게 열심히 한 것도 아닌데, 그런 수학, 수학, 그 수행을 하면서 이제 생각이 좀 비어져 있다 보니까 우리 뭐 이제 수학의 논문은 그냥 어떤 문제를 풀면 그게 논문이 될 수 있거든요. 좀 풀기 어려운 문제를 주제로 주는데 그 문제를 풀기만 하면 그게 논문이 돼요. 근데 그 아이디어가 되게 빨리 떠오른 거죠. 그래서 그걸 이제 쉽게 쓸 수 있었는데, 실제로 여러분 마음이 이제 이런 깨어나고 정신이 최적화된 상태가 되면 자기가 기울이는 쪽으로 그게 다 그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거를 뭐 세상, 세상이 이랬으면 세상이 이랬어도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고, 또 학교 공부했으면 학교 공부에서도 상당한 성과가 날 수가 있고, 이, 이런 수행의 지혜로서는 거기에서도 상당히 지혜로운 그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알아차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을, 그러니까 어떤 일을 이루는데 최적의 상태를 만드는 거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가 원하는데 기울이기만 하면은 그거, 그쪽으로 이제 작용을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알아차림, 이제 우리 마음이 자기 마음을 자각하는 이 훈련은, 어, 제가 지금 그 간단하게 몇 가지만 언급을 했는데 이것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양은. 이거는 뭐 얼마든지 제가 뭐 몇, 몇, 일 년을 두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이거는 우리 삶의 문제에서 하나하나 해결을 하면, 어, 적용을 하기 시작하면 부처님의 가르침도 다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여러분이 살아오던, 어, 마음을 작동하는 방식과는 좀 다른 작동 방식입니다. 지금까지는 생각을 통해서 주로 작동이 되어 왔잖아요. 그죠? 모든 게 다 생각으로서 주로 작동이 되는데, 이제는 이런 생각을 좀 잠시 멈추고, 예? 우리가 직관적으로 그냥 현재 이 순간에 일어나는 걸 있는 그대로 파악하는, 직관적으로 파악하는 이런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나중에 이 두 가지가 균형이 잡혀집니다. 그러면 이제 생각해야 될 때는 생각할 줄 알고, 또 생각을 멈춰야 될 때는 생각을 멈출 줄 아는 이런 이제 힘이 생긴다. 이게 마음을 장악하는 겁니다. 자기가 내가 이제 그 마음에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을 자기 의도대로 끌고 갈 수 있다 이거예요. 자기가 원하지 않는 생각은 일어나지 않게 할 수 있고, 원하는 생각은 일어나게 할 수가 있다 이거죠. 그죠? 근데 지금까지 한쪽 방향만 이렇게 이걸 균형을 잡을 수 있는 힘이 없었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알아차림 수행을 통해서 그 생각을 적게 하고 감각에 깨어있는 거죠. 현재 깨어있는 여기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지금 여러분들의 주로 이제 몸에서 일어나는 그 감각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듣고 보고 이제 감각 기능이 있죠. 그죠? 우리가 안, 눈, 귀, 코, 혀, 몸이라고 하는 이걸 통해서 일어나는 게 먼저 포커스를 맞추고, 거기로부터 멈추지 않고 도망가고 움직이려고 하는 이런 변화되는 그 마음을 관찰하면 이게 이제 몸과 마음에 대한 그 자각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마음을 단속하고 보호하고 이제 그런 마음을 단속해서 보호하는 깨어있는 이런 훈련이 됩니다. 이게 깨어있지 않으면 뭐 언제 또 이게 나, 그 이런 번뇌가 또 개입할지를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하는 거는 어, 여러분 삶에서 굉장히 큰 이익이 있다. 이건 뭐 많은 수행자들이 경험을 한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게을리 하지 말고 또 일상생활에서 잘 실천을 하면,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마음의 노예로 살았다고도 할 수 있어요. 마음이 시킨 대로 살아왔잖아요. 그죠? 이제는 여러분이 마음을 뭐, 매가지를 탁 잡고, 에? 이놈의 자식, 너 이리 가지 마! 이러면 딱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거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내면의 힘을 좀 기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되지 않고서는 여러분이 원하는 행복을 절대 이룰 수가 없어요. 그거는 그냥 꿈일 뿐입니다. 이, 그러니까 자기 마음을 이해, 이거는 사실 뭐 장악이란 말은 좀 강압적인 느낌이 드는데 실제로는 이해를 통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고 마음에 대한 이해가 충, 이제 충만해지면 자기 마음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이거죠. 그죠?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자기 마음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마음을 이해하지 않고서는 결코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을 좀 어, 충분히 자각해서 자기 마음에 대해서 이렇게 항상 관심을 가지고 깨어 있으려고 하고 자기 마음을 관찰하고 알아차리고 기억하는 이런 노력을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마칠게요.